우리는 지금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베레아를 지나서 아덴으로 이어지고 있는 사도 바울의 제2차 선교여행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우리 다시 한번 이 사도 바울의 2차 선교여행의 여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아 안디옥에서 출발을 했죠. 그래서 루스드라, 더베, 브루기아 지역, 갈라디아 지역, 비두니아 지역, 여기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는데 하나님의 뜻은 소아시아 지역, 이 지역이 아니고 유럽 마게도냐로 넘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고 배를 타고 사모드라게로 갔다가 네아폴리를 지나서 첫 번째 성 어디로 갔습니까? 빌립보로 가게 되었고, 여기서 루디아도 만나고 점치는 여종도 만나고 감옥에 갇혔다가 간수도 만나면서 빌립보 교회가 형성이 되었지만 거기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추방을 당하고 나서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지나서 두 번째 도시 데살로니가, 그러니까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로 가게 되었고, 여기서도 문제가 생겼어요. 야손의 집에도 문제가 생기고 형제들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피하여서 어디로 갑니까? 베레아라는 곳에 갔다가 거기까지 따라온, 데살로니가에서 거기까지 따라와서 문제를 일으키는 그들의 박해를 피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베레아에서 밑에 아덴이라고 보이시죠? 아테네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 됐습니다. 바울은 이제 베레아에서 박해를 피해서 아테네로 가게 되었고 거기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아덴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테네는 철학 그리고 문화, 예술의 중심지였고 거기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민주주의의 발상지였어요. 자유의 도시였습니다. 인간을 위한, 인간에 의한, 인간을 위한 그러한, 쉽게 말하면 그곳은 세상 한복판이다. 잘 만들어진 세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바울은 거기 홀로 남아 있었고 이제 거기서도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아덴에 홀로 남아있는 바울의 모습을 조금 집중해서 살피면서 바울의 모습이 어떤지를 살펴보고, 그래서 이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 한복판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어떠해야 하는지, 우리는 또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 바울을 통해서 좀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바울의 모습, 그 첫 번째는 바울이 보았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보았다라고 말해요. 바울은 사실 아덴에 복음을 전하려고 계획하고 간 것이 아니었고 베레아에서 박해를 피해서 그냥 디모데와 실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16절을 보시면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 당시에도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했어요. 그냥 그 도시 한번 보고 싶었지 않겠습니까? 바울도 늘 귀로만 듣던 그 도시, 거기 한번 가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곳에서 이렇게 가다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성에 뭐가 가득한 것을 보았대요? 우상이 가득한 것을 어떻게 했다? 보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이제 아테네 안에 있는 우상, 아테네라는 도시가 우상으로 가득하다라는 것을 그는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거긴 그 당시에만 해도 지금도 그렇죠. 거대한 신전이 아테네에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공식적으로 인증된, 공인된 300개의 우상들이 거기 서 있었고요. 그리고 3만여 개의 신상과 조각들이 거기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 문화라고 부르기도 하고 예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걸 신이라고 부르면서 감탄하고 감동하며 사람들이 그것을 칭송하고 있었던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사실 하나님을 향한 것도 아니었고 하나님을 위한 것도 아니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부패한 인간의 마음을 채워주고 자신들의 어떠함을 드러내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끌고 있는 우상들이었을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두가 관광하고 모두가 다 화려하다고 말하고 모두가 다 우아하고 감탄을 자아내고 있는 그 아테네에 있는 그 우상들을 바라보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바울은 아덴에 있는 우상을 바라보고 있었고 또한 아덴 사람들 안에 있는 우상도 바라보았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18절을 보시면요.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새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르되 바울이 계속 예수, 부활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 이방 신들을 전하나 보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당시 주류를 이루고 있었던 두 철학 사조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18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는 에피쿠로스 철학, 또 하나는 스토아 철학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두 철학 사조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 안에 그들이 무엇을 중요시하는지 그들 내면에 뭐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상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에피쿠로스는요. 에피쿠로스는 신에 대해서 신이 없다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신이 있다 해도 신은 인간 세상에 관여를 하지 않는다. 신과 우리는 별개다. 신은 우리에게 관심이 없다. 이런 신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은요, 죽음 뒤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죽으면 끝이다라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에피쿠로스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죽으면 끝이니까 뭐예요? 지금 이 땅에서 쾌락이 최고라는 거예요. 지금 이 땅에서 행복한 게 제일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땅에서 웰빙이 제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well die 하는 것이 그들의 최고 선인 거예요. 죽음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지금 우리가 즐거우면 되는 거예요. 지금 마음이 편안하고 즐겁고 행복하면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웰빙 하다가 well die 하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에피쿠로스는요, 자신들의 감정, 감각이 최고의 자리에 있어요.
감각이 최고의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그들 안에 행복이라는 신을 마음에 두고서 그것을 추구하고 섬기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에피쿠로스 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지금 이 시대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죠. 시대가 바뀌어도 근본적인 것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지금도 내가 즐거우면 최고고 내 행복, 편안하게 살다가 편안하게 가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 사상이 그들 속에 있었고, 그들 마음속에는 행복이라는 것이 자신의 감각의 즐거움, 행복, 이것이 신이었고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에피쿠로스였습니다. 또 한편 좀 반대편에 서 있었던 사람이 있는데 그건 스토아입니다. 이들은 그냥 모든 것에 신이 깃들어져 있다고 생각하는 범신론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에피쿠로스는 신이 그냥 우리와 관계없이 저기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 스토아 철학자들은요, 이 스토아 학파 사람들은 신은 어디에든 다 임재해 있다, 뭐 이렇게 범신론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다 신이 정한 대로 이루어지고 있다, 숙명론 혹은 운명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자연과 조화하고 신과 조화하는 삶, 아름다운 삶, 선한 삶을 사는 것이 최고의 선이다라고 얘기해서 이들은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은 어떻게 보면 쾌락주의, 육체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이들은 금욕과 금식, 뭐 이런 철저한 절제, 이런 삶을 통하여서 도덕적인 삶을 살고 선한 삶을 살고 아름다운 삶을 사는 것이 인간에게 있어서 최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신의 이성, 자신의 지성을 최고의 자리로 놓고 있었으며 그들 마음속에는요, 하나님 없는 도덕적인 삶, 하나님을 배제한 윤리적인 삶, 하나님이 없는 선한 삶을 사는 것이 그들에게는 그 선이라는 자체가 신이 되었고 하나님이 되어서 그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에피쿠로스 사람들은, 에피쿠로스 사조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자신의 행복을 우상으로 놓고서 자신의 쾌락을 우상으로 놓고서 사는 사람들이었다면, 스토아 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선하고 도덕적인 삶을 사는 것, 그 선이 자신의 신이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아테네에 갔다가 아덴에 있는 우상, 아덴이 우상으로 가득하다라는 것과 그리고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 마음속에 우상이 가득하다라는 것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실 종교적인 색채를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거듭나기 전 그는 뭐 예루살렘이라든지 아니면 자신의 고향 다소에서 그냥 종교적이고 그냥 그렇게 살고 있었던 사람이, 그런데 거듭나고 난 이후에 세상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아덴에 갔다가, 아, 세상 전체가 우상으로 가득하구나. 전부 다 하나님이 아닌 인간과 인간의 마음을 잡아끄는 우상, 사람들이 지금으로 말하면 사진 찍고 와, 와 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구나 라는 것과, 행복을 추구하고 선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속에 하나님 아닌 우상으로 가득 차 있구나 라는 것을 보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 속에 그때 아테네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서 우와! 우와! 그런데 그것이 뭘 향하고 있는지, 뭘 추구하고 있는지, 우리는 그것이 우상이라는 것, 이 세상이 우상으로 가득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광도시라고 말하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로 몰려드는 그곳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과 행복을 추구하고 자신의 삶에 도덕을 추구하고 있는 삶의 사람들 속에 아, 우상이 가득하구나, 나는 이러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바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덴에 홀로 남겨져 있는 바울의 모습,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두 번째는 그는 느꼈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가 모두가 감탄하고 감동받고 있던 그곳 아테네에서 그가 우상이라는 것을 보았어요. 아, 여기가 지금 하나님을 반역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나서 자연스럽게 16절을 다시 보시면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였다라고 말하면서 거기서 그는 느꼈다라고 말해요. 저기서 격분이라는 것을 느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격분이라는 단어는 파록시노라는 단어인데, 파록시노라는 단어인데요. 저것은 분노라는 뜻인데 사사로운 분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적인 어떤 짜증이나 감정상함, 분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기서 격분했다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이 시내산 앞에서 금송아지를 섬겼을 때에 가졌던 마음이에요. 저기 마음에 격분했다. 우리는 마음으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사실은 영입니다. 바울의 영이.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의 영이 거듭나잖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영이 죽어 있거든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영이 거듭났어요. 그래서 영이 느꼈다는 거예요. 뭘 느꼈다는 거예요? 격분했다라는 것인데 여기서는 단순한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사사로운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시내산 앞에서 금송아지를 섬기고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그 감정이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5절을 보시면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이라고 말하는, 저기서 말하는 질투라는 저 감정을 바울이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파록시노라는 단어는 비느하스라는 사람 아시죠? 비느하스 제사장 비느하스가 느꼈던 그 감정이었습니다. 민수기로 가볼까요? 25장에 가보시면 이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음행을 하기 시작하면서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요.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청하여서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도 또 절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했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습니다. 근데 이 마음도 그 하나님의 이 마음도 격분인데 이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는데 그때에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웁니다. 어떡하지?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지금 이런 문제가 터져서 지금 하나님이 진노하고 계시고 수령들 다 죽이라고 하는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 여자 하나를 데리고 와서 그의 형제 이렇게 끌고 온 거예요. 여자를 이렇게 옆에 끼고 온 겁니다. 그것도 거룩한 하나님의 진 속으로. 근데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누가요? 비느하스가 봤어요. 그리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어떻게 합니까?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함께 둘이 붙어 있었겠죠. 꿰뚫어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뭐 했대요? 질투했다. 그러니까 지금 비느하스가 하나님이 느끼는 감정을 고스란히 자기도 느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파록시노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격분하신 그 마음, 그것을 고스란히 느끼고 있었던 비느하스의 마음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 파록시노라는 단어는 또한 엘리야가 느꼈던 마음이기도 합니다. 열왕기상으로 가볼까요? 열왕기상 19장 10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허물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로되 오직 나 하나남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리라.
엘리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께 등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상반절 다시 가보시면요, 그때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라고, 여기에서 엘리야가 느끼던 마음, 전부 다 하나님을 등지고 돌아섰을 때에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그리고 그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느끼던 엘리야의 마음, 여기에 쓰인 단어가 바로 파록시노라는 단어였고, 바울이 지금 아덴에서 그것을 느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록시노라는 단어는 자기의 것을 빼앗긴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느낀다라는 것이었고, 또한 그 하나님과 이런 상황을 보면서 아파하고 있는 감정, 그것을 파록시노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되는 이 도시 아테네가 지금 하나님이 아닌 인간과 부패한 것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이 상황 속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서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속에 행복이나 하나님 없는 선을 추구하고 있는 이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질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배우자가 여러분들 눈앞에서 바람을 피고 있는 현장을 바라봤을 때 느끼는 그 감정이에요. 하나님의 목전에서 지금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기고 있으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생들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마음 중심에 놓고서 그것을 추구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느꼈을 마음을 그 바울의 영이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아덴에서. 그리고요, 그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질투할 때 슬픔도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 그래서 바울은 또한 이러한 상황을 보면서 슬퍼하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상 가운데서 이런 마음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 전체가 하나님을 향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도 아닌 인간을 위하여 인간을 향한 그러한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감정을 느끼시는가, 그 감정을 느낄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지음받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이 선이나 도덕이나 그것도 하나님 없는, 그리고 자신의 행복, 자아를 추구하고 있는 이런 상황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마음, 이 바로 신호를 우리도 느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 말씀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덴에 홀로 남겨져 있는 이 바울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배울 수 있는 거 하나, 그는 그래서 말했다라는 거예요. 보았고 느꼈습니다. 우리는 아덴에서 우상을 보고 질투심과 슬픔을 느낀 사도 바울의 이제 드디어 반응, 행동을 보게 되는데, 그랬기 때문에 그가 이 파록신호 가운데서 격분하여서 무엇을 했는가, 오늘 17절에 보니까요. 그래서 회당에서는 유대인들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그가 특별한 장소에서 말해요. 장터는 사람들을 만나는 우리의 일상 공간 아닙니까? 거기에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싸웠다라는 말이 아니라 그들에게 진리를 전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전했다. 그는 회당에서도 장터에서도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진리와 거룩에 대하여서 하나님에 대하여서 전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 22절에 보면 특별히 그 사람들이 지금도 마찬가지죠. 새로운 거 아니면 시간 안 쓰잖아요. 우리 이미 지나갔던 것에 대해서 시간 안 쓰잖아요. 우리 시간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합니까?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새로운 것 이외에, 알아보는 것 이외에는 시간을 안 썼어요. 아덴 사람들은.
그런데 바울이 지금 뭐 부활 얘기도 하고 예수 얘기도 하니까 뭐지? 이런 생각으로 사람들이 아레오바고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 가운데 서서 이제 그때에 그에게 주어진 증거의 시간을 통해서 그때 아덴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24절부터 보시면요, 그가 먼저 예수님의 창조주 되심에 대해서 전해요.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단 말입니다. 천지의 주재신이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한다. 또 무엇이든지 부족한 것처럼 사람에게 섬김을 받겠느냐. 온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인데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시다라는 것을 전했습니다. 이어지는 26절 보시면요, 또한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셨다. 그리고 온 땅에 살게 하셨다. 연대를 정하셨다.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다. 통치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고 발견하게 하려고 하셨다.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신다. 그는 지금도 여기서 통치하고 계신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떤 시인도 그렇게 얘기했더라. 우리가 신의 소생이다. 맞다. 그분은 창조주시고 그분은 우리에게 멀리 계시지 않으면서 경계를 정하시고 우리의 삶에 가까이 계시면서 나와 모든 삶을 통치하시는 통치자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29절 보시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나 사람의 기술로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라 지금 너희가 하고 있는 것은 우상숭배다. 그분에게 합당치 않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알지 못하던 시대엔 그냥 간과하셨지만 이제는 누구든지 다 회개하라고 얘기하셨다라고 말하면서 그분이 회개하는 자는 용서하신다라고 말하면서 그분이 구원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고, 마지막 31절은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신 날을 작정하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심으로 인해서 그가 결국은 모든 인생들을 심판하실 심판주다. 그래서 그는 이 격분된 마음을 가지고서 우상으로 가득한 그 세상 속에서 그 홀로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주 되심과 그분의 통치자, 섭리주 되심과 구원자 되심과 심판주 되심에 대해서 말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곳에서 오늘 이 장면 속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말씀을 전해야 되는 진짜 이유, 그 동기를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왜 말씀을 전하고 왜 우리가 복음을 전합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럼 우리 존재적 사명이 그래요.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렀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었기 때문에 존재적 사명이 그렇단 말입니다. 그리고요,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그러한 마음, 여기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동기가 생기지 않습니까? 저대로 놔두면 지옥인데, 저대로 놔두면 그냥 지옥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영혼에 대한 긍휼한 마음, 그렇지만 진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동기는, 바울이 진짜 복음을 전했던 이유는요, 어쩔 수 없는 사명이었기 때문도, 그리고 저 사람들이 불쌍했기 때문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에 사로잡혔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기도문을 할 때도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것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첫 번째 동기요, 가장 중요한 동기인 것입니다. 바울이 세상 한복판에 가보니까 이건 뭐 모든 도시가 다 하나님을 다 떠나 있어요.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웰빙이나 웰다이나 이런 것들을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진 것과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 가운데서 배제된 것을 보면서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열망에 사로잡힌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거기에 복음에 사로잡혔던 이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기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우리가 장터에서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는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것인데 그렇지 아니한 현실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아침에 찬양했던 것처럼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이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지옥으로 향해 가고 있을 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져 있는 이 현실을 보면서 믿는 자여 어이할꼬. 이러한 마음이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입을 열게 만들고 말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뭘 보십니까? 사단이 추구하고 세상이 만들어 놓은 것처럼 아, 세상은 점점 유토피아가 될 거야, 뭐 화려해지고 있는 세상을 보면서 와, 진짜 인간 대단하다, 사람 대단하다, 이렇게 보십니까? 여러분은 세상 가운데서 뭘 보고 계십니까? 그리고 어떤 느낌을 받고 계십니까? 아, 막 그거 부러워가지고 아, 나도 어떻게 하면 저걸 좀 더 누려볼까? 그리고 뭘 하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우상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그걸 세상 사람, 아덴 사람들처럼 감탄하고 감복하면서 바라보다가 와, 저거 갖고 싶다, 어떻게 하면 더 누리지, 이런 느낌 가지고 있다가 그것을 더 얻으려고 삶을 살아요. 그러나 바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면서 아덴에 홀로 남아서 이것을 보고 느끼고 이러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면서 아덴에 홀로 남아있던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가 오기를 기다리는 우리가 세상 한복판에서 어떠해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바울과 실라가 오기를 기다리며 아덴에 서 있었던 바울이 무엇을 했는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십시오. 그러면서 우리도 예수가 오시기를 기다리면서 이 땅에서 내가 뭘 봐야 하는지, 그리고 뭘 느껴야 하는지, 그리고 뭘 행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